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이렇게 아름답고 복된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이만큼의 건강도 주셔서 예배드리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산 제사로 올려드리는 하루 믿음으로 잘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올려드리는 기도의 제목들이 참 많습니다. 아픔이 있는 곳에 치유와 회복이 있게 해주시고, 문제로 인해 고통당하는 신음 위에 하늘의 평안과 소망과 위로를 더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열방에 있는 선교사님들 오늘도 새 힘과 새 능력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81장을 찾겠습니다. 찬송가 381장, 새 찬송가는 333장입니다. 새 찬송가 333장, 우리가 가진 찬송가 381장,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우리 381장을 찬송 드리겠습니다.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슬픔이나 괴로움이 주의 사랑 못 끊으리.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찬란하다 저 면류관 들려온다 주의 음성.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항상 내가 힘쓰오리 주여 나를 도우소서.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리 끝까지. 아멘. 아멘. 찬송 382장입니다. 새 찬송은 347장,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382장을 찬송드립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중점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는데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할렐루야. 여호수아 18장을 찾겠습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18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제가 아닌 구약성경 346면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46면 여호수아 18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 회막을 세웠으니 그 땅이 이미 그들의 앞에 돌아와 복종하였음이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얻지 못한 자가 오히려 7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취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매 지파에 3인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 기업에 상당하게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성실하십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하나님은 쉬지 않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열심이 있나요? 이사야 40장에 보시면 하나님 피곤함이 없으시대요. 그분은 피곤치 아니하신 분이십니다. 시편 121편 다 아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 잠자지 않고 뭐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면 우리의 태도가 바뀝니다. 삶을 대하는 자세가 바뀝니다. 그 태도와 자세를 바꾸고 고쳐가면서 사는 삶이 그 인생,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 다 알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오늘 이제 본문에서 우리가 봤습니다. 살만하고 된 것 같다라고 우리 스스로 이제 스스로 만족함을 갖죠. 사람이 만족하면 사람이 슬금슬금 뭐 해줘요? 게을러집니다. 그게 다인 줄 알고 거기 안주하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절대 우리를 그렇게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십니다. 자식이 아버지 닮아가면 이상한가요? 아니, 자식을 낳는데 옆집 아저씨 닮아가면 그게 정말 이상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게 큰일 날 일이죠. 자식은 당연히 아버지를 닮고 부모님을 닮아야 됩니다. 우리 누구 닮아야 될까요? 부처를 닮고 이런 얘기 아니잖아요. 다른 종교에 가가지고 아, 저거 멋져 보이네, 저 교리 좋아 보이네, 그런 거 우리가 흠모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아들입니다. 하나님 딸입니다. 하나님 자녀입니다. 누굴 닮아가야 마땅한 거예요? 예, 하나님을 닮아가는 게 자녀된 본분이고 그게 다 자연스러운 겁니다. 우리 이상한 데 가가지고 기웃거리고 이상한 걸 닮아가는 게 그게 이제 큰일 나는 사건이죠. 이사야 40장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이런 분입니다라는 걸 하나님께서 이제 선포하게 하시는데 제가 조금 읽어드릴까요?
이사야 40장 말씀, 이거 좀 갑자기 찾으니까 어디에 있는지 갑자기 이제 헷갈리기가 시작하는데요. 40장 28절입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그 위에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아멘. 이사야 40장 28절 말씀 읽어드렸습니다. 시편 121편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라는 표현이 그 위에 있어요? 예, 우리 돌보시느라고요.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아 주시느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 열심을 한순간도 놓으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경에서 아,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라는 걸 우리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과 평안이 있을 때 우리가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기도하고 찬송 드리면서 하나님의 열심 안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뭘 바꿔야 된다고요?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죠? 태도와 자세를 바꿔서 삶을 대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큰 선물, 약속의 땅을 드디어 주셨습니다. 언약의 성취죠. 얼마나 좋은 날입니까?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할 날입니까? 하나님께서 이것만 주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게 뭐예요? 광야 40년 동안 그 레위인들을 통해서 어깨에 메고 옮겨 다니게 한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 성막과 성물들, 그리고 언약궤 아니겠습니까? 언약궤잖아요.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가 어디에 오늘 안치되는 장면을 읽었나요? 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더 읽을까요? 같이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 회막을 세웠으니 그 땅이 이미 그들의 앞에 돌아와 복종하였음이나. 아멘. 하나님의 열심은 지금까지 여기에 오셔서 실로에 뭐가 이제 세워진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회막이 세워진 겁니다. 회막. 영어 성경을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해 드렸죠. 거기가 이제 모임의 장소, 모임의 회막, 그런 이제 영어 해석을 하면 모임의 회막. 원문도 그렇습니다. 그 모이는 장소, 거기 하나님을 중심으로 예배드리는 장소의 기능이 이제 거기에 안착이 된 겁니다. 이제 정립이 된 겁니다. 실로 지역에서 무려 389년 동안 이제 언약궤가 보존을 받습니다. 거기가 상당히 안전한 지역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성경을 통해서 많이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정을 주셨어요. 약속하신 대로 뭘 주셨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의 언약하신 약속의 땅을 그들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중심의 기능의 처소를 그곳에 세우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쉼이 없으셔서 여기까지 모든 것을 이루어 오셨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하셨으나 지금까지 이제 다섯 지파는 땅을 분배를 받고 그들은 열심히 제비 뽑아 그들의 땅에 나아가서 열심히 싸웠다라는 내용을 지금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다 지파도 그렇고 에브라임 지파도 그렇고 끝 말미에 가보면은 그 땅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 다 쫓아냈다고요? 못 쫓아냈다고요? 사실 이게 못 쫓아낸 거예요? 안 쫓아낸 거예요? 안 쫓아낸 거죠. 뭐 안 쫓아낸 거죠. 능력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서두에 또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이 먹고 살만하고 안정이 되면 그걸 지키고 싶어 합니다. 아니, 누가 전쟁을 좋아하겠어요? 누가 피 흘리는 전쟁과 사망과 괴로움이 있는 그 전쟁터에 나가서 그 뭐 피 흘리며 죽기까지 싸우기를 누가 원하겠습니까? 누가 원하세요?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신단 말이에요. 그 땅이 장차 오실 메시아를 준비하는 땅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차 오실 주님을, 장차 이 땅에 보내실 그 메시아, 초림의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기대하면서 그 땅을 성실히 정복했어야 됩니다. 그게 그들의 부르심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들이 끝 말미에 가면 놔두었더라. 에브라임 지파는 어제 보니까 게셀 지역에 있는 사람들 다 멸하지 않고 그들을 뭐로 썼다고 그래요? 그들을 자기들의 노역하는 종으로 삼아서 그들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했던 내용까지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아유, 하나님도 이제 인간의 죄성 그 안주하고 일 안 하니까 하나님 포기하셨나 보다. 그게 아닙니다. 어제 이제 시간이 없어서 다 못했지만 에브라임 지파가 다 정복하지 못하고 그들을 노역 삼았던 그 가나안 족속들, 그 게셀 땅, 하나님께서 결국 그 땅을 어떻게 하시는지 읽어보셨나요? 열왕기상 9장에 가보시면 솔로몬 시대에 시소스 무슨 왕인, 2세 왕인데 제 이름이 길어서 잘 외우지는 못하겠습니다. 한국 이름 같으면 제가 외웠죠. 파라오 왕이라고 다 부르죠. 애굽 왕을. 바로 왕이 자기 딸을 솔로몬에게 시집을 보내면서 결혼 지참금으로 게셀 땅을 가가지고 정복을 하면서 그 땅에 있는 거민을 다 쫓아내고 죽여버리고 그 땅을 자기 딸과 함께 솔로몬에게 갖다 바칩니다. 이게 참 의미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우리가 순종 안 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방 족속의 왕이라도 들어가지고 그 땅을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하세요? 결국에는 추적하셔서 그 땅을 수백 년, 수천 년 세월에 걸쳐서 그걸 결국은 하나님께서 완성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열심이시라는 거예요. 언약을 성취하시고 인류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는 그 열심은 누구의 열심이에요? 우리 열심 아닙니다. 누구의 열심이에요? 하나님의 열심이시라는 것입니다. 그걸 성경에서 말씀해 주시고 있고, 인간을 항상 무엇과 또 대비시켜 놓으세요. 하나님의 열심과 인간은 뭐 해요? 자꾸 하나님을 열심으로 구원을 완성해 가실 때 인간은 나태하고 게으르다라는 걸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약속을 이루어 주셨는데 지금 나머지 7지파들, 뭐 5지파도 굳이 우리가 긍정적으로 이야기해 줄 게 없어요. 왜? 말미에 가서 각 장의 결론 부분을 보면 그들도 역시 현실에 안주했고, 나머지 7지파는 아, 이제 살만한데 굳이 이렇게 힘든 정복 전쟁을 해야 될까 싶은 거죠. 그래서 그들은 현재에 안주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 또 일하세요?
하나님의 열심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성전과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을 바라보고 믿음의 눈을 가지고 이 땅을 바라보는 사람, 현실의 땅에 안주하는 사람 말고요, 현실의 삶에 안주하고 게으른 사람 말고요, 하나님 나라의 도래와 완성을 위해서 하나님의 열심을 바라보고 인생의 태도와 자세를 바꾼 사람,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언제까지 너네 지체하고 있을 거냐? 하나님이 하나님의 언약을 다 완성하셨으면 너희도 그 언약의 땅에 나아가서 신실하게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가서 싸워서 그 땅을 취해야 될 것이 아니냐. 그래서 언제까지 지체할 것이냐라는 말, 2절로 3절까지 말씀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얻지 못한 자가 오히려 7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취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향한 열심으로 우리의 구원 사역을 지금에 완성해 주셨고 앞으로도 이 땅에서 성취해 가실 사역들을 성실하게 열심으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믿으시죠? 그거 왜 이루어 가시겠어요? 그게 완성돼야 우리가 꿈에도 그리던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부르심은 하나란 말이에요. 하나. 뭘 준비하는 거예요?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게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아, 그 세례 요한이 하는 일, 구약의 선지자들이 하는 일, 우리 만인 제사장설을 따르고 있습니다. 개혁주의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 백성이요 왕 같은 뭐예요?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신 것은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의 치유 회복과 하나님의 구원하심 속에서 주님께서 돌아오는 발판이 우리의 삶을 토대로 해서 주님께로 나오는 길이 열려져야 된단 말이죠. 또 하나는 하늘을 향해서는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을 약속하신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을 언제 선포하세요? 이 땅에 처처의 전쟁과 기근이 있고 난리와 난리의 소식이 있으나 이것이 뭐가 아니라고요? 끝이 아니라고요. 이게 끝이 아니라 이 징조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어서 뭐 해야 될 것을 말씀하세요. 말세의 징조를 통해서 복음이 모든 민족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어야 그제야 뭐가 온다고 말씀하세요? 끝이 오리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부르심이 하나라고요. 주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행동 강령이 뭐냐? 이게 무슨 공산주의 <laughs> 강령 같은데, 이게 우리가 정말 조직적으로 우리가 하나됨으로 머리를 맞대고 같이 눈물로 기도하면서 해야 될 강령이 뭐냐? 해야 될 일이 뭐냐? 뭐예요? 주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것입니다. 그게 뭘로 우리의 삶에서 풀어진다고요?
복음 전파로 풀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또 뭐 복음 전파, 구약 그대로 하면 뭐 나가서 싸우는 거죠. 영적 싸움을 하는 거죠. 이 영적 싸움을 신약 시대의 해석, 신약 시대에 조금 더 현실적인 해석을 드리면 삶에서 우리의 삶이 복음과 그리스도 예수님과 말씀과 연합된 삶을 사는 겁니다. 아, 뭐가 이렇게 복잡하고 어렵습니까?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어려우면서도요, 뭘 해야지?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성령 하나님, 내게 오늘도 지혜를 주시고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 말씀들이 제 안에서 떠오르게 해주시고 가슴이 뜨거워지게 해주시고 눈시울이 뜨거워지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세상을 보는 눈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기적인 생각과 욕망의 눈으로 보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눈을 뜨고 하나님 주시는 그 뜨거운 눈물로 내 연약함들을 닦아내고 죄성을 닦아내고 믿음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볼 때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뭐가 있습니까? 라고 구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요. 저도 이렇게 기도하다가 새벽에 기도하고 나다가 문득 문득 선교지가 생각나고 그러면 집에 돌아가서 시간이 나고 조용한 시간이 되면 전화기를 돌린단 말이죠. 전화기 돌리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아니 요즘 인터넷으로 전화하잖아요. 보이스톡 예배 시간에 막 까똑까똑 올리고 막 땡땡땡땡 음악 소리 들리는 거 대부분 자꾸 연락 오는 게 왜 그래요? 시간 개념 없으신 한국에 있는 친구분들이 자꾸 자녀들이 전화한단 말이죠. 예배 시간에. 그런 걸 생각하면 무슨 생각을 하셔야 되겠어요? 핸드폰 끄라고 그렇게 앞에다가 화면에 띄워놔도 또 예배를 말이야 방해하고 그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아, 나도 오늘 선교사님 누구한테 보이스톡 한번 해봐야겠다. 멀리 있는 자녀들에게 신앙생활 잘하라고 전화 한 통 나도 해봐야겠다. 뭐 그런 생각 좀 좋은 생각으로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삼천포로 가면 안 되니까요. 오늘 당장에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아프셔도 할 수 있고요. 입술만 달싹거릴 수 있으면, 호흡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전화기를 들고 기도하다가 생각난 선교사님이 있으면 전화하셔서, 아이고 선교사님 얼마나 힘들어요. 우리가 기도하고 있어요. 기도하는데 선교사님 생각이 나더라고요. 눈물이 나더라고요. 선교사님 뭐 어려운 일 있어요? 기도 제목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요. 내가 하나님한테 같이 아뢰일 테니까 힘내세요 선교사님. 그리고 전화 한 통 하는 게 얼마나 힘이 되는지 우리가 이렇게 여기에 사니까 잘 모릅니다. 솔직히 목사인 저도요, 갑자기 뭐 어떤 장로님 전화하시고, 아이고 목사님 얼마나 고생이 많아. 목사님 힘내요. 내가 기도해 줄게. 그 한마디가요, 여기서 쟁쟁하다고요. 대단한 거를 받고 대단한 선물, 대단한 뭔가 물질적인 걸 받아서 힘이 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진 어떤 한 분의 따뜻한 위로의 한마디가 사역자들을 다시 일어나게 합니다. 어려우세요? 이거 대단히 힘든 일입니까? 이거 오늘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이거 당장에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뭐가 자꾸 이걸 못하게 하냐면 이게 우리 게을러서 이걸 결단을 하고 못합니다.
어려운 일이에요. 가나안 정복하는 일이 그게 자기들 힘과 능력과 전략과 전술과 군사력으로 하는 겁니까? 성경에서 계속 하나님이 보여주셨잖아요. 누구 뜻에 순종하면 누가 그 땅을 정복하여 안겨주신다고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주시마 하신 땅입니다. 그러니 나아가서 막 꼬챙이라도 들고 나아가서 소리라도 지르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보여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뭐 우리가 창칼을 들고 나갈 힘이 없으니까 뭘 들으셔야 돼요? 집에 돌아가셔서 전화기를 드시고 전화를 하세요. 복음 사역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건 대단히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 멀리 물설고 낯설은 땅에 가 있는 선교사님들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협력하고 함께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곧 속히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실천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일곱 지파 안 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바라보고 주님께서 이 땅에 이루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바라보는 여호수아가 오늘 말하는 거예요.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오늘 이제 본문을 3절을 보시면 이제 오해하실 수 있는 소지가 있어요. 2절입니다. 2절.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얻지 못한 자가 오히려 일곱 지파라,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히브리 원문을 제가 찾아봤어요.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들이 뭔가 이게 받았다라는 걸 못 느끼나 착각했나 뭐 이런 거지만, 지금 원문을 보니까 그들이 분배하지 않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취하려는 태도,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고 그냥 멍하게 멍하게 자기들의 삶에서 안주하고 머물러 있는 상태를 지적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삶에서 안주하거나 멈춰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스쳐 지나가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슴에 담겨진 사람들, 삶이 변해야죠. 아이고, 교회 보니까 안 변하신 분들도 많던데요. 제가 그분을 신학적으로 정의드리면요, 어쩌면 그분은 아직 구원의 사역이 시작되지 않았을 수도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걸 판단하실 필요가 없어요. 은혜가 부어졌고 하나님께서 복음의 역사를 내 안에서 일으키신 성령의 인치심을 맛보신 분들은 자꾸 뭐 하게 돼요? 하나님의 열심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게으를 수가 없습니다. 부지런하셔야 됩니다. 아, 얼마나 감사해요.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열심과 또 건강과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향한 그 믿음의 눈을 가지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발걸음 인도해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명의 부담감을 주셨기 때문에 누워있는 게 불편하다고요.
편하게 지내는 게 불편하다고요. 물설고 낯설은 땅에서 복음 전파의 사역의 일선에서 헌신하고 있는 분들을 생각하면 제가 지금 잠자리에 이불 덮고 누워있을 때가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이 땅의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게으를 수가 없단 말이죠. 게으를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열심, 성령의 역사 안에서 활발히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위해 힘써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끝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말씀하신 그 언약대로 성실하게 성취하신 그 하나님의 열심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읽고 또 읽고 보고 또 보고 마음에 담고 또 담아봅니다. 자녀된 저희들도 이 하나님의 열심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닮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이 하루도 주님 말씀 따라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성실하게 열심 있게 구원의 역사 안에 동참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